6월 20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 묵상입니다. 본문 말씀은 히브리서 13장 1절로 16절 말씀, 요절 말씀은 히브리서 13장 8절 말씀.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아멘. 본문을 중심으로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세상은 수시로 변합니다. 사람들의 마음도 얼마나 수시로 변하는지 모릅니다. 사실 이 세상에서 변하지 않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사물이건 사람이건 지형이건 다 변해갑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영원토록 변하지 않는 분이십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모든 것이 수시로 변하는 이 땅에서 우리가 온전히 믿고 의지할 수 있는 분은 오직 주님뿐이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동일하신 주님만을 붙들고 살아가야 합니다. 변하지 않는 주님을 붙들고 살아가면 9절 말씀과 같이 다른 교훈에 이끌리지 않게 됩니다. 다른 교훈이라 함은 유대교의 전통이나 이단의 주장일 수 있으나 본문에서 말하는 다른 교훈은 음식을 먹는 것과 먹지 않는 것을 신앙생활의 중요한 기준으로 제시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교훈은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믿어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을 떠받치는 유일하고 충분한 기준은 오직 예수님뿐입니다. 나아가 동일하신 주님을 붙들고 살면 13절 말씀과 같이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받는 것을 견딜 수 있습니다. 사실 그 당시 고난과 박해로 인해서 유대교로 다시 돌아가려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잠깐 있는 세상의 것을 붙잡다가 영원한 것을 놓치고 만 것입니다. 변하지 않는 영원하신 주님을 붙들고 신앙의 경주를 다 완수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변함없는 주님만을 의지하며 신앙의 경주를 완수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